개인정보 취급 위탁의 경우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면 양벌 규정으로 유출한 직원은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지며 법인 대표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을 부과받습니다. 영업의 전부 또는 일부의 양도, 합병 등으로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이전하는 경우 일정 사항을 이용자에게 미리 통지해야 하는데, 통지 항목은 개인정보를 이전하려는 사실, 개인정보를 이전받는 자, 개인정보 이전을 원하지 않을 경우 동의 철회 방법 및 절차입니다. 통지 의무자는 일 차로 양도자이며 이 차는 양수자입니다. 원칙적으로 통지는 전자우편, 서면, 전화 등을 통해 통지해야 하며 예외적으로는 과실 없이 이용자 연락처를 알 수 없는 경우 인터넷 홈페이지에 최소 삼십 일 이상 게시하면 됩니다. 개인정보 관리 책임자의 자격 요건은 임원이나 개인정보와 관련하여 이용자의 고충 처리를 담당하는 부서의 장이 됩니다. 상시 종업원 수 다섯 명 미만 사업자의 경우 개인정보 관리 책임자 지정 의무가 면제되는데, 이 경우 사업주 또는 대표자가 개인정보 관리 책임자가 됩니다. 인사결정권자의 결재를 득하여 지정된 문서 예시를 확인해 보세요.